안녕하세요. 오늘은 루프탑에서 즐기는 브런치, 테라스가 있는 카페, 미술 관람까지 한 장소에서 즐길 수 있는 곳을 소개합니다. 이곳은 바로 안양예술공원에 위치한 안양박물관입니다. 먼저 루프탑이 있는 브런치 맛집 더 테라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레스토랑이지만 식사뿐만 아니라 커피, 브런치, 와인, 맥주 등을 즐길 수 있습니다. 전면이 통유리로 되어 날씨가 좋지 않을 때에도 바깥 풍경을 즐길 수 있습니다. 오픈 시간에 맞춰 오셔야 원하는 자리에 앉을 수 있을 만큼 인기가 많은 곳입니다. 주문을 하고 안양예술공원을 한눈에 볼 수 있는 루프탑으로 나가보았습니다. 초록잔디와 형형색색의 꽃들을 보니 인기가 많은 이유를 알 것 같습니다. 앉아서 삼성천이 흘러가는 모습을 보며 물멍할 수 있는 자리도 있습니다. 모든 식사 메뉴에 나오는 샐러드, 수프, 식전빵의 모습입니다. 오천 원을 추가하시면 리필이 가능합니다. 저희는 브런치 대신 김치 베이컨 필라프와 안심 스테이크를 주문하였습니다. 모든 식사 메뉴에 후식이 포함되어 있어서 식후에 자리를 옮기지 않고 후식을 먹으며 여유롭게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에스엔에스에 올리시는 브런치 메뉴는요, 런치에만 주문이 가능합니다. 예쁜 인증샷을 찍고 싶다면 야외 테이블에서 식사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안양예술공원을 바라보는 루프탑에서 예쁜 식사가 가능한 더 테라스였습니다. 자, 이번에는 안양박물관 일 층에 있는 카페 명당에 가보겠습니다. 초록의 플랜테리어로 예쁘고 따뜻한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습니다. 작은 규모의 카페지만 테이블 각각의 컨셉이 다르고 창을 통해 탁 트인 정원의 모습을 바라볼 수 있어서 매력적입니다. 소품 하나하나에서 사장님의 정성스러운 손길과 센스가 느껴졌습니다. 메뉴에는 디저트가 없었는데요. 음료 맛에 더 집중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디저트로는 간단한 쿠키만 판매 중이었습니다. 요즘 유행하는 대형 카페는 아니지만 안양박물관의 넓은 정원을 앞마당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층 안양박물관에는요, 선사시대 유물부터 근현대 유물까지 다양한 자료를 무료로 관람할 수 있습니다. 대중교통으로도 오시기가 편한데요. 지하철 일 호선 안양역과 관악역에서 바로 가는 버스가 있고 시내에서 멀지 않기 때문에 택시를 활용하셔도 좋습니다. 카페 명당과 더테라스 모두 매주 월요일은 휴무이니 방문 시 참고해주세요. 문화생활을 즐기며 안양예술공원을 눈으로 맘껏 즐길 수 있는 더테라스 카페 명당이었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